자, 이제 앙디, 앙디용, 앙디용 이거 치우는 이렇게 확대를 해놓고요. 이걸 치우고 여기다가 하도록 할게요. 네. 일단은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. 얘가 평평하지가 않으니까 바닥에 자꾸 넘어지더라고요. 잠깐만, 데코펜이면 안 되지? 자, 네, 마지막 단계는요. 데코펜으로 잘 데코해주세요. 왜 안 붙지? 파스텔 하니까 그런 건가? 예, 대충. 대충 데코해요. 아, 맞다. 신청해주신 오윤서 언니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잠깐만. 잠깐만, 달라붙어서 망했어. 데코펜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예, 떼고요. 데코펜은 네, 하지 않도록 하겠고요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솜띵의 딸기 빙수, 좀 허전한 딸기 빙수 완성입니다. 여기다 조금 더 꾸미셔도 되는데 저는 목공풀 말고는 클레이로 살짝 더 꾸미었다가 망할 것 같으니까 여기서 더 이상 꾸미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말을 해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, 제가, 아니, 이런 말이 아니라, 일단은 이게 제가 오유마루가 없어서, 오유마루가 어디서 만든, 어느 나라에서 만들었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? 댓글 부탁합니다. 오유마루가 어디서 만든 거지? 어쨌든, 플라스틱 점토는 어디서 만든 거예요? <laughs> 네, 그냥 모든 점토, 되도록이면 모든 점토 생산 나라가 어딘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먼저 이거는 오유마루가 없어서 약간 지금 이게 덜 굳은 상태거든요. 덜 굳은 상태에 우리 얼음 틀이에요. 틀. 틀. 약간 개 밥그릇 같지 않아요? <laughs> 아, 맞다. 딸기 빙수 더 꾸몄는데 이렇게 꾸몄습니다. 그나마 좀 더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? 밍밍한 빙수보다. 완성!